또 행사 운영상 좀 몇 분을 같이 모시고 말씀을 좀 청해 듣겠습니다. 먼저 우리 구미의 구자근 국회의원님, 김용식 국회의원님, 시의회 안주찬 의장님 세 분 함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주찬 의장님 같이 올라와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먼저 구자근 의원님께 말씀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걸음 살짝 앞으로 나와주시고.
예, 반갑습니다. 박정희 대통령님의 생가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구미갑 구자근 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지사님 계시고 우리 시장님 계시니까 분위기가 이래 바뀌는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새희망 구미시대 김장호 구미시장님과 우리 박동진 우리 생가보존회 이사님 정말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그리고 귀한 시간 내주셨습니다. 우리 김관용 민주평통 수석부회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평소 존경에 마지하는 우리 이철우 지사님, 배한철 의장님, 그리고 먼 걸음에 한 걸음 다녀와 주셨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우리 김기현 대표님, 그리고 우리 윤상현 위원장 형님, 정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 쓰레기통에서 장미꽃이 필 수 없다는 그렇게 많은 전 세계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많은 혜안으로 오늘의 경제대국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 정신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그리고 공정과 상식, 법치를 바로 세우는 그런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기 계신 구미 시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해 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 이곳 구미에서부터 구국의 마음을 일으킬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그 길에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엔 김용식.